Hello class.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선생님과 같이 I visited my uncle in Jeju-do 사 차시 백십사 쪽에서 백십오 쪽까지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과거의 한 일을 묻고 답하는 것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주된 활동은 읽기 활동이 되겠습니다. 약간의 쓰기 활동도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자, 교과서 백십오 쪽을 한번 같이 볼까요? 자, 위에 보면 Before you read라고 해서 읽기 전 활동이 있어요. 다음 장소에 대해 아는 것을 이야기 보세요 라고 적혀 있는데요. 자, 여기 보면 울산과 독도가 있는데요. 자, 울산은 대구에서 상대적으로 가까운 곳이라서 여러분들이 가본 친구들이 꽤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선생님도 한 세 번 정도 방문을 해보았는데, 어, 한 번은 고래박물관이라는 곳에 가보았고, 그리고 여기 우편함이 있는 아주 큰 우체통이 있죠? 어, 이곳에 근처에 또 대왕암이라고 아주 멋진 장소가 있어요. 자, 그곳을 가본 적이 있었고요. 한 번은 친구 결혼식이 있어서 시내 쪽을 방문해 본 적이 있어요. 자, 그거 외에도 핵발전소가 있는 것으로도 유명하고요. 어, 그리고 바다를 볼 수 있는 곳이라서 아주 괜찮은 여행 장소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독도라면 우리 대한민국 국민에게는 굉장히 의미심장한 그런 장소잖아요. 어, 그런데 여기는 상당히 거리가 있고 사실 가기가 쉽지 않아서 그렇게 가본 친구들이 많을 것 같지는 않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렇지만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장소니까 이따가 우리 이 독도에 대한 노래를 영어로 배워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교과서에 어떤 글이 제시되어 있는지 우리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I went to Ulsan with my friends. I saw a big mailbox. I sent a card to my grandmother. I ate delicious seafood too. It was a great time.
I went to Dokdo with my family. I saw many seabirds there. I wore a Dokdo t-shirt. I took some pictures too. It was a great time.
잘 들어보았나요? 그럼 우리 여기 글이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뜻을 알아봐야 되겠죠? 자, 먼저 I went to Ulsan with my friends 라고 적혀 있네요. 자, 그러니까 I went. 자, 이거는 우리가 계속 몇 차시 동안 공부를 한 건데 go의 과거형, 그러니까 갔다라고 해석, 해석을 할 수 있겠죠? I went to 울산. 자, 어디를 갔다고요? 울산. 울산 with my friends. 나의 친구들과 함께 울산에 갔어. 그리고 I saw. 자, 여기 이 단어는 see, 여러분 아는 S E E 보다의 과거형이에요. 그러니까 I saw a big mailbox. 자, see였다면 나는 본다. 큰 우체통을 본다 였을 텐데 saw로 바뀌었으니까 나 과거로 돼서 나는 봤어가 되겠죠. 나는 봤어. 무엇을요? 어, 큰 우체통을 봤어. 그리고 I sent a card to my grandmother. 자, sent. 자, 여기 어, 이번 단원에서는 좀 새로 보는 단어가 꽤 많은 것 같아요. 자, 이거는 send. 자, 그러니까 S E N D. 자, send의 과거가 sent예요. 보내다의 과거니까 보냈다가 되겠죠. 나는 보냈어. 무엇을요? A card. 카드를 보냈어. 누구에게요? To my grandmother. 나의 할머니에게 카드를 보냈어. 라는 문장이네요. 그리고 I ate. 자, ate는 지난 시간에 나왔던 단어죠. 먹었어. Delicious seafood. 자, 맛있는 seafood. 그러니까 해물 요리라고 할 수 있겠네요. Too. 아, 나는 거기서 맛있는 해물 요리도 먹었어. 해물 요리 도, 도에 해당하는 게 이 too죠. 뭐뭐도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it was a great time. 어, 그것은 was는 과거를 뜻하는 그런 is의 과거형이죠. 자, 그래서 그것은 아주 좋은 시간이었어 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두 번째. I went to Dokdo with my family. 자, 아까랑 문장 구조가 굉장히 비슷해요. 나는 갔어. 어디로요? 장소 앞에 to가 있어요. 우리가 예전에 go to 뭐 이런 식으로 go to 어디 어디 이런 식으로 표현을 많이 했잖아요. 그거랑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I went to 독도. 나는 독도에 갔어. 자, 여기 앞에는 the가 없어요. 왜냐하면 독도라는 거는 하나의 그런 지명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지명이란 건 어떤 지역의 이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 거 앞에는 the를 쓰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니까. 자, 그래서 I went to 독도 with my family. 자, 나는 우리 가족과 함께 독도에 갔어. 그리고 I saw many seabirds there. 자, 나는 아까 이 단어 우리 무슨 뜻인지 알았죠? 나는 봤어. Many seabirds. 많은 어, 새들, 그러니까 바다 새들을 봤어. 거기서. I wore a 독도 t-shirt. 자, 이 wore이라는 건요. 어, wear, wear이라는 거는 입다라는 뜻이거든요. wear의 과거가 이 wore이 되겠습니다. I wore a 독도 t-shirt. 티셔츠 알죠? 티셔츠. 자, 그 티셔츠입니다. 자, 그리고 I took some pictures too. 자, take pictures라는 표현은 우리가 많이 다루었던 거잖아요. 근데 이것이 과거형으로 돼서 took으로 바뀌고 some, 어, 약간의 사진을, 사진들을 찍었어. 사진들도가 되겠네요. 여기 to가 있으니까. 어, 자, 그리고 it was a great time. 어, 앞에 있는 내용과 같죠? 어, 아주 좋은 시간이었어. 이런 뜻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어떤 뜻인지 알아봤으니까 전체 문장을 뜻을 생각하면서 큰 소리로 한번 따라 읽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I went to Ulsan with my friends.
I saw a big mailbox. I sent a card to my grandmother. I ate delicious seafood too. It was a great time.
I went to Dokdo with my family. I saw many seabirds there. I wore a Dokdo t-shirt. I took some pictures too. It was a great time.
큰 소리로 잘 따라 읽어 보았나요? 자, 그럼 여러분이 이 여기 나온 여자친구와 여기 나온 남자친구가 간 곳과 한 일을 밑에다가 정리해서 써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간 곳은 어디인지 여기서 찾아서 쓸 수 있겠죠? 자, 그리고 한 일은 여기 예시로 하나 적혀 있는데요. Saw a big mailbox. 자, 무엇을 보았다고요? 자, 큰 어, 우체통을 보았다라고 써져 있잖아요. 자, 역시나 이 글 안에서 찾아서 쓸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도 이 글에서 찾아서 쓸 수 있겠죠? 자, 잠시 영상을 멈추고 이 칸을 완성해 보도록 하세요. 자, 잘 적어 보았나요? 그럼 우리 같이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자, 먼저 간 곳, 간 곳은 어디였나요? 자, 이 친구는 울산, 이 친구는 독도였죠? 자, 그리고 한 일, 한 일은 한 세 가지씩 있었어요. 자, 여러분도 어떻게 적었는지 이것과 한번 비교해 보세요. 자, 아까 얘기했던 saw a big mailbox. 자, 그러니까 큰 우체통을 보았다. 그리고 글에 있는 그대로를 따온다면 sent a card to my grandmother. 자, 그러니까 카드를 보냈다. 어, 할머니에게. 할머니에게 카드를 보냈다. 그리고 이거는 ate delicious seafood. 자, 맛있는 해물 요리를 먹었다 라고 적혀 있네요. 자, 그리고 이 남자친구가 한 일은 뭘까요? Saw many seabird. 그러니까 많은 바다새를 봤다. 그리고 wore a 독도 t-shirt. 자, 독도 티셔츠를 입었다. 그리고 took some pictures. 약간의 사진을 찍었다 정도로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 그리고 글 밑에 보면 두 가지 문제가 있는데요. 선생님과 같이 한번 해결해 볼까요? 자, 이건 true, false. 자, 진실 혹은 거짓 맞추는 겁니다. 자, 그러면 I visited my grandmother in 울산 이라고 돼 있어요. 자, 나는 방문했다. 나의 할머니를, 울산에 계신 할머니를 방문했다. 자, 이 글 속에서 그 내용을 찾을 수가 있나요?
그렇지 않죠? 자, 여기는 오직 이런 글이 있을 뿐이에요. I sent a card to my grandmother. 여기서 그러니까 할머니께 카드를 보냈다. 만약에 울산에 할머니가 계신다면 직접 찾아뵙지 않았을까요? 카드를 보냈다는 말만 있지 어, 할머니께서 울산에 계시다라는 건 알 수가 없기 때문에 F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I ate delicious seafood in 독도. 자, 여기 그런 내용이 있었나요? 자, 이게 되게 헷갈릴 수가 있는데 I ate delicious seafood in 독도가 아니고 자, 여기 seafood 얘기는 이 울산에 있던 친구 이야기였어요. 그래서 살짝 헷갈릴 수가 있었겠죠? 자, 이, 이 문장이 여기에 있는가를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자, 지금 여기 앞에 보면 남자친구 그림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했는가 아닌가를 우리가 체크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역시나 이것은 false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잘 맞출 수가 있었나요? 자, 그럼 오늘 교과서 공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선생님이 준비해 놓은 독도는 우리 땅을 영어로 부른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도 한번 노래를 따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